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도산업 주식회사 경영관리본부의 송영경 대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도산업기술연구소 김성주 선임연구원입니다.
최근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가장 핵심 분야를 꼽으라면 친환경 모빌리티 산업인데요. 그중에서도 대표 분야로 수소자동차와 전기자동차를 말할 수 있는데, 영도산업은 수소 모빌리티의 핵심 부품인 수소가스용 제어용 밸브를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수소 자동차용 밸브 양산 기술을 개발을 했고, 국내 수소 자동차, 드론 등 각종 모빌리티에 현재 저희 밸브가 공급되고 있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수소 분야뿐 아니라 약 50년 동안 가스 실린더용 밸브를 개발 제조하기도 했는데, 산업용 고압가스 밸브, 의료용 밸브, 소화기용 밸브, CNG용 밸브 등 약 400여 종의 제품 인증받은 독자 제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력과 전통을 함께 지닌 건실한 기업이자 미래 전망도 밝은 기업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쵸, 선임님?
네, 맞습니다. <laughs>
첫째, 2018년 대비 2021년 매출액 102% 상승, 둘째, 4년 연평균 복합 성장률 26.5% 이상, 셋째, 2019년 대비 21년 고용인원 35% 증가, 12% 이상의 연구인력 비중이 구성되어 있고, 넷째, 2022년 대한민국 가스안전대상 대상격인 은탑산업훈장을 수훈했고, 마지막으로 2021년 명문장수기업으로 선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한 우리 5가지 자랑거리 중에 몇 개 알고 있었어요?
네. 저 두 개 알고 있어요.
2개요?
밑에 저희 대표님 은탑 수상하실 때 제가 유튜브로 <laughs> 참관했거든요.
네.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그 명문 장수기업 선정된 거는 이제 가스신문에서 기사로 봤습니다.
제일 중요한 두 가지는 잘 알고 계시네요.
<laughs> 네. 저희 영도산업이 수소밸브 개발에 처음 성공한 2013년도에는 해당 산업 자체가 전무한 수준이었습니다. 벤치마킹을 한 회사나 제품도 없었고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회사의 입장에서는 기존 제품만으로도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성공 가능성이 희박한 모험에 뛰어든다는 것이 쉬운 선택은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변화하는 산업의 패러다임 속에서 기존 제조 기술이나 제품군에만 머무는 것은 분명히 한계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가까운 미래에 탄소 중립 사회가 완전히 실현되게 되고 수소산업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영도산업은 그 안에서도 가장 큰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수소 모빌리티 분야를 이끄는 기업이 되고자 하고 있고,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경쟁력을 갖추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수소 버스라든지 수소 자동차, 그다음에 뭐 수소 상용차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는 밸브는 국내에서는 저희가 100% 유일하고 세계 시장에서도 저희가 60% 정도를 점유를 하고 있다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실제로 국내에는 저희 회사가 유일하고요. 해외에도 두 군데 업체 정도밖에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저희 회사는 기본과 원칙을 이렇게 50년 동안 지켜왔을까요?
아무래도 저 같은 훌륭한 직원 때문에 <laughs> 저희 영도산업에서는 대학원 학비 지원을 해줍니다.
전부 다 무료 100% 지원인 건가요?
네. 100% 학비를 지원해주고 실질적인 업무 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그 직원들 개개인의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 10년 넘게 이루어지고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아, 음,
실제로 저희 연구소 직원들도 절반 가까이 신청해서 그 수료하고 졸업할 만큼 되게 인기 있는 복지제도입니다. 일단 정시 퇴근, 자유로운 연차 사용, 이거는 확실히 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 연구소 다른 직원분한테 들었는데 아직 그 출산휴가 안 쓰셨다고.
네. 네.
<laughs> 다 출산휴가 쓰고 집에 가서 와이프 도와주고 애기 돌보는데 왜 안 쓰셨을까요?
<laughs> 사실 애기 보는 게 더 힘들 것 같아서.
애기 보는 게 더
아니요, 저는 애기 좋아합니다. 네.
<laughs> 내가 회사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땡땡땡이다.
<laughs> 연구소 본부장님을 가장 좋아합니다.
본부장님요?
네. <laughs>
<laughs>
예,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 이야기하면 다른 연구원들이 좀 샘을 내지 않을까요? 저는 각 연구원들 20명이 다 각자의 아름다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아름다움이 모여서 아름다운 풍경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각 연구원들이 서로의 장점은 또 인정해주고 또 단점은 보완해주는 그런 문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대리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직원은 누구인가요?
아무래도 대표님이 저는 제일 좋은데요? <laughs>
그거는 저보다 더 아부성 멘트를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사실 이렇게 편하게 농담이든 진심이든 이렇게 대표님을 언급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희 대표님께서 직원들한테 많이 편하게 대해주시기도 하고 회사 자체 분위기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저희는 혁신적인 기술 개발, 안전한 제품 생산으로 50년 동안 가스 산업을 이끌어왔고 또 이제는 수소 산업을 이끌어갈 기업입니다. 앞으로 50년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도전, 전문성, 협동심을 지닌 인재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